코드 설명서가 엄청나게 잘 돼 있어서 입문자분들이 체험해보기 좋다고 판단됐어요. 이 사이트에 접속해보시면 어떻게 닷넷 Core framework를 다운받아 설치하고 닷넷 엠브이씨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는지 매우 친절하게 설명되어 있어요. 이 framework로 프로젝트를 생성하면 이와 같이 폴더들과 파일들이 만들어져 있어요. 이걸 뼈대로 내가 원하는 웹사이트를 만드는 거예요. 알파벳 순으로 Controllers, Models, Views 폴더가 보이죠? 입문 예제 정도로 쓰이는 기본 파일이 있고 같은 곳에 내가 만든 파일들을 작성해 넣으면 돼요. 이번 예제에서는 얄코 강좌들의 목록을 보여주고 클릭하면 상세 및 신청 화면으로 들어가는 간단한 사이트를 만들어보죠. 이 사이트가 만들어지려면 대략 이런 구조와 내용의 데이터가 필요하겠죠? 목록 페이지에서는 이 열들이, 상세 화면에서는 이 열들이 사용될 거예요. 강의에 관한 데이터니까 lecture란 이름으로 모델 클래스를 만들어 볼게요. 데이터의 구성이 클래스에 반영된 걸 볼 수 있죠? 컨트롤러부터 주문을 받았을 때 필요한 데이터를 빼오는 코드는 이 lecture repository 점 씨에스란 클래스 파일에 따로 작성할 거예요. 강의 목록을 조리해서 가져다 주세요 하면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하고 정보를 받아와서 아까 그 모델의 객체들로 받아와 반환하는 거죠. 예제로 보여드리느라 코딩했지만 보통은 이렇게 손수 작성하지 않아도 되도록 framework마다 편리하게 구현되어 있어요. 이 데이터들의 표현을 view 부분의 코드를 볼까요? 씨에스에이치티엠엘이란 낯선 확장명의 파일이죠. HTML 코드 중간중간에 HTML 형식이 아닌 코드들이 섞여있죠. framework마다 세부 형태는 다르지만 대부분 이런 모습이에요. 이 자리들의 데이터가 들어가도록 서버가 요리해서 플레이팅하면 이 HTML 파일이 결과물로 브라우저에 서빙이 되는 거죠. 그러려면 먼저 주문을 받아야겠죠. 컨트롤러 가봅시다. 어떤 주소로 접속했을 때 어떤 페이지를 보여줄지 이 메뉴판을 작성해 놓는 걸 routing이라고 해요. 이 닷넷 framework에서는 lecture controller 점 씨에스란 컨트롤러 클래스에서 리스트란 함수로 반환하는 페이지는 기본 주소 슬래시 lecture 슬래시 list란 주소로 접속이 되네요. Routing하는 방법은 framework마다 달라요. 여기서처럼 컨트롤러에서 하기도 하고 지정된 다른 파일에서 하기도 해요. 이렇게 슬래시 lecture 슬래시 list로 접속하면 아까 lecture repository에서 작성한 이 코드로 강의들의 데이터를 불러온 다음 view에 연결시키죠. 리스트 함수로 호출했기 때문에 리스트 점 씨에스에이치티엠엘 파일로 플레이팅이 돼요. 그래서 웹에서 이 주소로 접속하면 이 화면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기똥차죠? 목록 중 하나를 선택하면 어떻게 될까요? lecture 슬래시 watch 슬래시 강의 목록 번호 형태의 유알엘로 링크가 돼 있어요. lecture controller에서 watch란 함수가 강의 목록 번호를 인자로 받아서 lecture repository에 get one 함수를 호출해요. 거기서 해당 강의의 상세 정보들을 받은 다음 watch 점 씨에스에이치티엠엘에 플레이팅해서 반환하게 되는 거죠. 그럼 결과물로 이 화면이 보여지는 거예요. 알겠나요? 저는 닷넷 Core를 예시로 보여드렸지만 여러분이 다른 framework를 선택해서 배워보셔도 이 방식과 크게 다르지 않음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렇게 서버 측에서 데이터 작업부터 view까지 모든 작업을 수행해서 전달해주는 엠브이씨 웹 framework에 대해 알아봤어요. 다음 웹 관련 영상에서는 이 역할들의 상당 부분을 브라우저에 할당한 좀 더 분업화된 형태의 웹 프로그래밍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잘못되었거나 미흡한 설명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그럼 즐거워하세요.